대한항공이 41년 만에 기업 이미지, 즉 CI를 전면 개편하며 글로벌 경쟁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지난 11일 공개된 신규 CI는 태극 문양의 적청색을 제거하고 단일 다크블루 곡선으로 단순화했으며, 기체 외부 한글 표기를 삭제하고 영문 KOREAN AIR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아시아나항공 통합을 앞두고 글로벌 프리미엄 이미지 구축을 위한 전략으로 평가되지만, 국내에선 태극 문양 훼손과 국적기 정체성 약화 논란이 확산 중입니다. 기존 CI는 1984년 도입된 것으로 태극의 적청색을 활용한 역동적 디자인이었다면 신규 CI는 미니멀리즘 트렌드에 맞춰 단순화했습니다. 그러나 네덜란드 KLM 항공사와 유사한 디자인 지적과 함께 한글 삭제로 인한 정체성 희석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은 태극 요소 유지를 위해 3년간 해외 디자이너와 협업했다고 반박했으나 문화적 코드가 외국인 시각으로 과도하게 필터링됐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대한항공은 신규 CI를 아시아나항공 통합의 상징적 기반으로 삼아 항공기, 도장, 유니폼, 기내 서비스 전반에 걸친 리브랜딩을 추진 중입니다. 그러나 일본 JAL 등 경쟁사가 현지 문화를 강조하는 추세와 달리 한국적 요소를 희생한 점은 전략적 아쉬움으로 남는다는 평가입니다.